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티비입니다. 이재명이 어제 일 심 재판 어, 거짓말 때문에 발목이 잡힌 거죠. 거짓말은 두 가지 거짓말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고 김문기 처장, 성남도시개발공사 고 김문기 처장하고 골프를 친 적이 없다. 이게 거짓말로 판명이 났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 이 토론회, 어, 쉽게 얘기하면 백현동, 백현동의 용도 변경을 하는 과정에서 국토부의 압력을 받았다. 아, 국토부의 압력을 받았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했다. 근데 이것도 거짓말입니다. 왜? 성남시가 스스로 알아서 어, 결정한 것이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대법원 판례가 하나 있어요. 민주당 측이 이번 성, 이번 그 일 심 선고를 무죄가 나올 것이다 라고 어, 굉장히 그, 어, 기대를 한 이유 중에 하나가 결국 이 판결문 내용들이 지금 속속 분석이 되고 있는데 여기에 이천이십 년 대법원 판례가 하나 나옵니다. 즉 방송 토론회 중에 토론회 중에 후보자 간에 주고받는 과정에서 허위의 발언이 나왔을 경우 대법원 판례가 어, 이걸 유죄로 보지 않는다. 그래서 파기환송해버렸거든요. 그걸 들고 나와서 이렇기 때문에 방송에, 방송사 프로그램에 나서, 나가서 허위의 발언한 것이 문제가 될 것이 없다고 주장을 했는데 그게 다 저 받아들여지지 않은 겁니다. 자, 먼저 고 김문기 처장하고 골프 치러 간 거 사실이 없다. 그런데 어, 이 판결문에 보면은 유죄의 증거가 있는데 김문기 전 처장이 출장 당시에 딸에게 보낸 이 휴대폰으로 찍은 영상 메시지가 있어요. 영상 편, 영상 편지, 동영상, 그리고 뉴, 뉴질랜드 오클랜드 스카이타워에서 찍은 식사 동영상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 김문기 처장이 자기 딸에게 보여주고 싶은 뉴질랜드 어, 일정에서 보여주고 싶은 영상들을 찍어 놓은 게 이게 지금 정, 증거로 어, 효력을 발휘했다는 거예요. 이 영상을 보면은 이 고 김문기 처장이 이재명과 식사도 하고 골프 일정도 함께 했다 하는 말을 해야 하는 장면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김문기 처장과 골프 친 적이 없다는 건 거짓말이 입증이 되는 거죠. 재판부는 해당 증거 등을 활용해서 이재명에게 해외 출장 중 고 김문기 처장과 골프를 친 기억이 없다는 주장에 대해서 지적을 한 거예요. 또 재판부는 해외 출장에서 일행 중에 성남도시개발공사 직원은 김문기, 고 김문기 처장하고 유동규 본부장 뿐이었는데 공식 일정에서 벗어나서 피고인과 피고인 이재명과 함께 골프를 친 사람도 고 김문기 처장과 유동규 본부장이라는 거예요. 이 두 사람뿐이라는 거예요.
즉 함께 골프를 친 행위는 기억에 남을 만한 행위인데 골프 친 적이 없다고 말하는 건 이건 명백한 거짓말이다. 특히 유력 증거로서 고 김문기 처장이 자신의 딸에게 보낸 그 동영상에 보면 식사도 함께 했고 골프도 쳤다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말이 판명이 났다. 자, 그리고 민주당이 지금 유력한 또 대법원 판례로 들고 나온 게 이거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대법원 판례인데 이게 뭐냐면요. 이건 지금도 좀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무슨 소리냐. 김만배가 여덟 번인가 대법원을 들락날락하면서 권순일 대법관을 만나러 갔어요. 근데 그 시점이 이천이십 년 대법원 확정 판결 나기 직전인데 그때 이재명이 경기도지사 후보 토론했어요. 이천십팔 년에. 경기도지사 선거 토론회에 나와가지고 본인의 친형을 강제 입원시킨 거 관련해서 허위 발언을 한 사실로 기소돼가지고 이 심에서 벌금 삼백만 원 당선 무효형을 받았거든요. 근데 대법원이 이때 파기환송하면서 쉽게 이야기하면은 무죄가 돼버린 겁니다. 여기에 보면 당시 대법원 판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게 제가 이게 저 한 몇 달 전에 오 분 논평에서도 말씀드린 건데요. 후보자 토론회, 이 토론회입니다. 토론회. 토론회는 쌍방 후보자가 격렬하게 토론하는 과정이죠. 이게 토론회입니다. 후보자 토론회에 참여해서 질문 답변을 하거나 주장 반론을 하는 것은 그것이 토론회 주제나 맥락과 관련 없이 일방적으로 허위 사실을 알리려는, 드러내서 알리려는 의도에서 적극적으로 허위 사실을 표명한 것이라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허위 사실 공표죄로 처벌할 수 없다는 무죄 취지로 파기환송을 했어요. 이게 말이 지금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실은 이, 이 대법원 판례는요, 쉽게 이야기하면 반대하는 측도 굉장히 논리가 강했습니다. 아, 그렇게 하게 되면 그럼 토론에 나와서 거짓말해도 되느냐? 이, 이 어떤 반론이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대법원 판례, 이 이천이십 년 대법원 판례는 참 이해하기 힘든 판례였습니다. 방, 선거에 나와 있는 후보자끼리 토론회를 하는데 거기서 그러면 허위의 사실을 이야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어, 드러내 알리려는 의도에서 적극적으로 허위 사실을 표명한 것이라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허위사실 공표죄로 처벌할 수 없다. 이게 이상한 판례죠, 사실은. 이해가 안 되는 판례입니다. 그래서 그때 소수 의견으로 많은 저 대법관들이 이거 문제 있다고 지적해 놓은 거거든요. 특히 대법원은 당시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토론회의 경우에 주장과 반론의 공방이 즉흥적이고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표현의 명확성에 한계가 있다. 음?
때문에 질문 답변이나 주장 반론 과정에서 표현이, 한 표현이 선거인의 판단을 그르칠 정도로 의도적 사실 왜곡이 아닌 한 일부 부정확 또는 과장됐거나 여러 뜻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는 경우에도 허위사실 공표로 보지 아니한다. 자, 이렇게 했거든요. 이걸 들고 와서 이천이십 년 이재명의 이천십팔 년 경기도지사 시절에 토론에서 허위 발언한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법원에서 판례에서 무죄 취지의 파기환송, 이걸 들고 나온 거죠. 이건 어제, 어제, 어제까지는 나오지 않은 기사인데 이게 이제 오후 되니까 판결문 분석하면서 나오는 거죠. 자, 이번에 중앙지법 재판부는 그거하고 이거하고는 다르다고 판, 판시했습니다. 왜? 어, 이천십팔 년 경기도지사 토론회는 후보자 상호 간에 격렬하게 토론이 이루어지는 토론회였는데 이번 사건에는 적용되지 않는 이유가 뭐냐? 이번에 이재명이 나와서 골프 뭐 관련 그 발언한 그 해당 방송은 즉흥적 답변 과정에서 이루어진 것, 이루어진 것으로 볼 수 있으나 이재명의 이번 문제가 된 이 허위 발언, 가짜, 거짓말, 이거는 시민 패널이 질문하고 후보자가 일방적으로 답하는, 발언하는 형식이었다는 거예요. 토론회가 아니고 시민 패널이 물어보면 거기에 대해서 답하는, 일방적으로 답하는. 그러니까 어, 토론 과정에 후보자 간에 막 즉흥적으로 막 계속 계속 치고받는 이런 토론회가 아니고 패널, 시민 패널이 물어보면 거기에 후보자가 답하는 거니까 이거는 허위의 사실을 적시하면 안 된다. 즉, 이 골프 발언 프로그램이 대법원 판결이 상정한 후보자 토론회에 해당할 수 없다고 설명했다는 거예요. 이 골프 발언이 나온 프로그램은. 아하. 자, 그리고 국정감사에서도 질의자는 피고인 측에, 즉 이재명 측에 사전 질의를 한 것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즉흥적으로 질문한 게 아니고 사전에 미리 질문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재명이 발언 도중에 패널 등을 미리 준비하게 됐다. 토론회 발언에 관한 대법원 판결 법리는 적용되지 않는다. 아, 이게 결국 지금 이걸 보면요, 민주당이 이게 무죄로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본 것이 이천이십 년 권순일 대법관 있을 시절에 그 대법원 판결 가지고 무죄로 나올 것이다, 이렇게 봤을 가능성이 큽니다. 여전히 그때 이천이십 년 대법원 판결에 대해서는 이거 혹시 김만배하고 권순일 간에 어떤 이 판결 거래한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이 있는 것도 지금 여전히 의혹이 있거든요. 아, 결국 이제 고 김문기 처장의 영상이 딸에게 갔고 그 영상과 또 대법원 판례를 들고 나왔지만 그 토론회와 이 대담회는 다르다. 이게 이재명이 결정적으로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받게 된 결정적인 원인, 원인으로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이영풍티비였습니다.